쇼츠에 미리 여러분들께 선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드디어 시작이 돼서 잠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요즘 비가 너무 자주 와서 지금 단풍이 하나둘씩 떨어지고 있어요. 저도 제가 이걸 보면서 저희 매장에서지만 예, 어떻게 보면 어머 뭐 이거 가지고 가을을 느껴? 근데 그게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여자들은 작은 거에서 신기하기도 하고 행복하기도 하고 하는데, 요즘 제가 이거를 저희 집에서 갖다 놓은 거거든요. 이걸 보면 볼수록 아, 이 작은 나무에서도 가을이 정말 물씬 풍기죠. 그래서 많이 나들이도 가시고 하시는데, 오늘 여러분들께 울트라 클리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번 달에 프로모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찌됐든 그거는 종료가 됐습니다. 큰 거 주는 거를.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세 개의 묶음으로 많은 분들이 이걸 제일 많이 선호하세요. 예, 그죠? 그래서 이거는 정말 열 개 있어도 좋은 제품인데, 제가 이번에 추석을 딱 지나고 나면서 역시 타파가 최고야 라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 먹다 남은 거를 여러분들이 보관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래서 오늘서부터 이렇게 두 개, 팔백이십오 밀리리터 두 개, 일 점 칠 리터 한 개 이렇게 해서 사만 사천이백팔십 원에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조금 기존에 있었, 있었기 때문에 나는 몇 개만 필요해 하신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오늘서부터 이 세 개짜리가 시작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가운데 거 이지팩, 정말 이 제품은 항상 나올 때마다 품절이 되거든요. 왜냐면 보기에도 여러분들이 단단해 보이죠. 보기에도. 그리고 용량도 되게 알맞아요. 이게 육백오십 밀리리터고요. 이게 지금 일 점 이 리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조금 남았을 때도 좋지만 요즘은 이제 대량으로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되게 어, 뭐 누가 그러더라? 예, 뭐 밤톨같이 단단해 보인다고. 정말 단단합니다. 그래서 이게 냉장기인데 사이즈도 알맞고, 그래서 되게 이제 기다렸던 제품이고요. 또 이 제품은 항상 말씀드렸지만 나올 때마다 순식간에 품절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서부터 지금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어, 일 점 이 리터 두 개, 육백오십 밀리리터, 이 위에 거가 지금 육백오십 밀리리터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말아도 좋은데 색깔도 예쁘죠. 가을 색깔. 그래서 이거 지금 네 개가 육만 오천팔백팔십 원이에요. 이제 저는 표준가를 제가 많이 말씀 안 드리는데, 에, 저도 이제 고객 입장에서 이렇게 듣다 보면 항상 입금가만 귀에 이렇게 쏙 집어넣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오늘서부터 이지팩 냉장기입니다. 실온에 같이 쓰셔도 되고요. 이렇게 네 개 한꺼번에 올려서 쓰셔도 되고요. 나들이 가실 때 여기다가 밑에는 찰밥, 네, 제가 찰밥을 좋아하니까. 그리고 위에는 과일, 아니면 하나는 캔디, 뭐 이렇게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어, 도시락이 저희 없는 분들은 이걸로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지금 육만 오천팔백팔십 원에 지금 오늘부터 세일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옆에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에코 물통이죠. 예, 이 제품도 되게 오랜만에 나온 것 같아요. 되게 열고 닫기도 편하고요. 용량도 되게 알맞습니다. 삼백오십 밀리리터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 어차피 낱개로 사시면 이십에 십 퍼센트를 하고요. 세 개를 한꺼번에 구입을 하시면 삼십 퍼센트 하고 십 퍼센트 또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개가 삼만 이백사십 원이거든요. 낱개로 사시면 조금 더 비싸요. 그죠? 그래서 손잡이가 있어서 되게 편하고요. 손잡이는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가 양념통으로 쓰셔도 되지만 누구 선물 줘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색깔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지금 세 개가 이렇게 세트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희 매장에도 이제 아이들 물통 때문에 가장 많이 들어오시거든요. 물통 때문에. 그래서 이거 에코 물통은 많아도 좋고요. 또 이렇게 잘 두셨다가 내가 있는 분들은 이럴 때 구입을 하셨다가 정말 간편하게 선물할 수, 그리고 우리 아이들, 친구들도 생일 선물로 주면은 너무너무 좋을 것 같죠. 그래서 제가 이제 얼마 전에도 뉴스를 봤는데 요즘 미세 플라스틱 때문에 우리가 맨날 뭐 자주 마시는, 그냥 손쉽게 마시는 거 있잖아요. 어디 가서 오백 원짜리 사서 삼 뭐뭐 땡 일반 플라스틱, 그거는 미세먼지가 내 몸속에 들어가면 그게 바로 환경 호르몬입니다. 그게 내 몸을 교란시키면서 건강을 해치고 치매의 원인이기도 하고 아이들의 뇌도 망가뜨리고 우리 여러 가지가 정말 이제 쓰면 안 되죠. 그래서 정말 이제 에코 물병 같은 경우는 한번 구입하시면 정말 평생 쓰시고, 또 우리가 예, 내가 만약에 일회용을 버렸다라고 하면은 그게 분해되는 데는 거의 오백 년이 걸린다고 제가 항상 그렇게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오늘서부터 기다리셨죠. 제가 쇼츠에 많이 올렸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를 같이 하시면 삼만 이백사십 원. 그러니까 이거는 육만 오천팔백팔십 원이고요. 이거는 사만 사천이백팔십 원. 그리고 물통 세 개를 하시면 삼만 이백사십 원. 혹시나 예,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구입을 하셔도 얼마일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죠? 우리 뭐 추석 때만의 용돈도 받으셨고 주기도 하고 하셨지만 저희 타파웨어가 이 세상에서 가장 저희가 싼 거라고 얘기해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손자까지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정말 냉장기로는 최고고요. 너무 예쁘죠. 그래서 기분에 따라서 우리가 매번 쓰는 것보다 정말 이렇게 바꿔줘도 식탁을, 그죠? 되게 이제 고급지게 만드는 것 같아요. 주부의 손에 의해서. 그래서 제가 고민을 잠시 하다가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다 하시면, 예, 에코 물병 아시죠? 하나에 삼만 사천 원 제가 알고 있거든요. 에코 클리어, 예, 원래는 제가 이 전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잠깐 표지에 올렸지만 신규 멤버로 여러분들이 삼십삼만 원을 한꺼번에 구입을 하시면 이걸 특별한 가격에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십사만 원 이 한꺼번에 이거 세 가지를 같이 구매하시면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께 오천 원에 드릴 거예요. 오천 원에. 이거 하나에 삼만 사천 원. 매장에서도 정말 비싼 금액에 팔고 있는데 이거는 그냥 오천 원에는 당연히 안 되죠. 이거를 구입했을 때 드리는 특혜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조금 있으면 또 이제 프로모션이 계속 저희가 매주 나오고 매월 나오고 항상 이렇게 자주 이렇게 나오는 거 아실 거예요. 그죠? 그런데 이번에 이지팩 이거는 정말 오랜만에 나온 것 같거든요. 한 거의 삼 년? 제 기억에는 한 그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이 물통도 되게 이제 오랜만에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자세히 보시고요. 예, 누구한테 선물하실 때 있으시면 타파웨어가 최고입니다. 이거를 같이 구입했을 때 십사만 사백 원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오천 원에 드릴 거예요. 그러면 십사만 오천사백 원에 이 몽땅이 다 갑니다. 예, 언제든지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또 뵙겠습니다.